자, 오늘은 좀비고 최고의 패션을 가리는 좀비고 패션쇼 5화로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좀비고 패션쇼가 조회수가 나락을 가고 있을 때 지금 다시 살려보자! <laughs> 이 5화로 다시 조회수를 돌릴 수 있을지 여러분들 할 수 있죠?
네, 할 수 있어요.
예.
할 수 있어요.
일단 조회수 깡패 달빛가이님이 왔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laughs> 자,
자, 오늘의 주제는 좀비고에서 가장 뉴비 같은 스킨을 가져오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태무삼 블랙님부터 한번 스킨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와, 고인물 아니야, 고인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자, 일단은 뒤에 등장식 보시면은 사전 예약으로 그냥 공짜로 주는 겁니다.
오, 공짜로.
그리고 마법권 사전 예약으로 공짜로 줬던 그 장식품이죠. 그 다음에 이 마르샤 스킨, mad scientist. 이거는 30일 꼬박 채워서 겨우 앞선택을 모아서 얻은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이 명찰하고 그 다음에 채팅 보시면은 기간제입니다.
오. 아, 그게
근데,
로 꼬박꼬박 모아서 뽑은 게 기간제입니다.
킬포구나. 기간제.
근데 1년 전에 사전 예약해서 받은 거면은 1년 이상 한 거 아니에요? 고수인데, 고수?
아니요. 그 전에 그때 유입이 많이 왔었죠. 마법권
오, 엠블러는 저거 점령 해쌈으로 이제 점령전 3판 하면 얻을 수 있는 거죠.
고수다, 고수.
아, 일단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저한테는 공감이 안 되네요. <laughs> 아무튼 태무산 블랙님이었고요.
아니, 더 가야지, 한 칸. 아!
자, 다음 두 번째 먀즈님 한번 스킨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요?
이겁니다.
에?
이겁니다.
이거라고요? 아!
어떻게 싹 고인물인데, 저거?
오, 아, 근데 이거는 저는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게 이제 이거가 이제 좀 공짜인 때가 있었을 거예요, 아마.
예?
어썸 박스로 이게 두 개 날개하고 그거 명찰이 있거든요.
<laughs>
어썸 박스. 그리고 이제 바닥재는 이제 무료로 이제 1학년한테 주는 거.
오.
그리고 이제 이거 치면 무료로 주는 거거든요.
아니요.
이것도. 이것도 무료로 주는 거거든요.
근데 채팅이 제일,
<laughs> 아, 매크로가 이거밖에 없어요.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스킨도 어느 정도 이제 몇천 원 지르면 이제 이거 살 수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엠블럼도 이제 맞춰서 해봤습니다.
오, 네, 뭐, 오, 약간 좀 뭔가 그 시절 8주년인가, 저때가?
8주년이죠.
2년 전 유저네.
<laughs> 8주년, 이제 8주년 시절 때 뉴비 스킨.
<laughs>
일단 좀 여러분들한테는 공감이 되셨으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자, 자리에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패션쇼에서 가장 큰 기대를 받고 있는 달빛가이.
아, 예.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공감력과 아, 역시 달빛가이 형이야!
그만큼
이런 걸 이제 담당하고 있거든요. 자, 달빛가이 스킨 기대도 되나요?
네, 네, 네.
오! 그럼 달빛가이 스킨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하나, 둘, 셋!
네, 네.
오, 이게 뉴비인 이유가 있나요?
뭐?
이게 그냥 미네랄로 바로 살 수 있잖아요, 상점에서. 예, 저것들보다는 얻기 쉬운 게 아닌가.
오.
반응 뭐야, 뗐네, 이거.
<laughs>
아래 장식은 뭔가요?
아, 못 이겼어요. 그냥 맡기고 왔는데.
이거 8주년 아닙니까 그거?
아, <laughs>
야, 그나마 테몬 선블레가 제일 뉴비네.
아니 접었을 수도 있잖아. 8주년 이거 하다가.
<laughs>
하하하.
아, 채팅, 야, 뭐야, 채팅도 이거 팔찌는 거니, 설마?
오.
8주년이지 그거.
아, 다 2년 된 유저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엠블럼은 저거 뭐였지?
네, 그냥 그 에빌 노말 이거 5번 깨면 주는 겁니다.
에빌이죠. 그
오, 5번이나 깼어, 뉴비가.
오.
오.
마이너스 하실까요?
<laughs> 아, 욕해!
어, 어,
오, 뭐야, 저. 오, 뉴비가 패치 있어?
아, 어.
뉴비가 패치 있어! 자, 아무튼 이렇게 세 분의 스킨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가장 공감되는 게 무엇인지 댓글로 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커뮤니티로 이제 남길 겁니다. 이 세 분을 딱 올려드릴 텐데 가장 투표수가 높으신 분에게 이번엔 제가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자, 과연 누가 이길까요?
예.
여러분, 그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좋아요 요즘 너무 안 눌린다.
네, 빠이빠이.
예.
그러면 안녕!